안녕하세요. 헤다 가블러에서 헤다 역할을 맡은 배우 이영애입니다. 헤다 가블러를 예전부터 꼭 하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는데 욕심도 생기고 타이밍도 잘 맞아서 하게 된 것 같습니다. 포스터 촬영을 왔는데 헤다는 다양한 감정을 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텍스처의 질감이 화려하면서도 헤다의 감정을 더 많이 돋보이게 해주는 그런 소재로 삼았어요. 연출자님을 비롯해서 모든 좋은 배우님들도 같이 하게 되어서 아주 큰 힘을 얻고 있어요.
테아 엘브스테드 역을 맡은 배우 백지원입니다. 새로운 해석으로 입센의 헤다 가블러가 어떻게 올려질지 저도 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최선을 다해서 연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일레트 레브보그 역을 맡은 배우 이승주라고 합니다. 저희 이영애 배우님을 필두로 해서 모든 배우들이 굉장히 열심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크 역할을 맡은 배우 지현준입니다. 이 시대하고 맞는 굉장히 세련된 작품이라고 생각해요. 꼭 오셔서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조지 테스만 역을 맡은 김정호입니다. 공연을 보시면서 뭔가 일상과 다른 어떤 경험을 얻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줄리아나 테스만 역을 맡은 이정미라고 합니다. 좋은 날, 좋은 공연 보시고 좋은 시간 가지고 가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헤다가블러에서 베르트 역을 맡은 조어진입니다. 너무 영광이고요. 저도 맡은 바를 열심히 잘 해보겠습니다.
이제까지 보셨던 헤다 가블러하고 또 다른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뜻깊은 추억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